2190번째 리뷰에서는 오뚜기 짬뽕 누들을 소개합니다. 2025년 8월 이마트 단독으로 출시된 오뚜기 짬뽕 누들은 오징어, 바지락, 새우와 채소를 볶아낸 해산물 육수 풍미가 가득한 얼큰 짬뽕 컨셉의 누들면으로 100mg의 콜라겐을 담았으며 200칼로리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오뚜기 컵누들 짬뽕 맛을 봉지면 제품화한 것으로 추정되는 제품이네요. 롯데마트에서 참깨누들을 출시하니 이마트에서 짬뽕누들을 출시한 것 같습니다. 이마트에서 4개 6,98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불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해물 짬뽕 풍미의 누들면입니다. 컵누들 제품과 동일한 매끈한 당면이 인상적이나 원작 컵누들 짬뽕 맛보다는 덜 자극적이었고 면과 국물이 조금 덜 조화된 느낌이네요. 야채 건더기는 실하게 들어있었고 짜고 얼큰한 짬뽕 풍미 국물은 그냥 마시기에도 맛있고 일품입니다. 원작과 비교하면 맛이 연했지만 면과 건더기는 더 푸짐했습니다. 푸짐한 느낌의 저칼로리 짬뽕면을 원하신다면 괜찮겠다고 말씀드립니다.